하차입니다.
자, 여기 태화강에 내렸거든요. 근데 지금 차가, 차가 이렇게 오죠. 제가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
올라가면 되고. 자, 우리는 이거 걸어가 봅시다. 어, 신기한 게 있는 게 올 때마다 달라져. 올 때마다 매일 달라지고, 응? 사람들 이 타고 내리는 게 지금 저기 보세요. 저기, 예? 버스 승강장 차 왔다 갔다 하는데 차가 본격적으로 다니기 시작했으니까 아주 그러니까 굉장히 편리해졌다 이거죠. 음, 한마디로 편리해지고, 자, 이렇게 음. 한번 볼까요? 밖에 차가 이제 이렇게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저기 저 저기 저쪽 돌아가는데 저기서부터 이제 번호가 매겨지거든. 그 저 번호대로 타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쭉 오시면은 또 차가 백이십칠 번 차 있죠. 백이십칠 번하고 뭐 여기 육 번, 오 번 써놨죠. 저기서 타시면 돼요. 네. 저 돌아가는, 여기는 바로 돌아가는 데고, 저기서 바로 나갑니다. 한번 보, 볼까요? 차들이 사백일 번, 사백구십이 번 차 같은 경우에 지금 차가 돌아서 바로 빠져나가거든요. 음. 저 보세요. 바로 빠져나가지. 그러니까 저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타면은 내, 내려와서 바로 타시면, 그러니까 이제 뭐 대전이나 아니 대구나 부산 쪽에서 와가지고 여기서 타, 역 바로 앞에서 역 앞에서 타고 나가면 되고, 저 한정거장 건너가지고 저쪽 편으로 타시면 이제 나가는 쪽 되고 이렇게 잘 타게 돼 있다 이거죠. 음. 자, 우리는 부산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그 이제 시내버스 이용 안내도가 아까 오, 육 번이 있죠. 오, 육 번이 아까 보이던데 우리 들어오는 데고 삼, 사 번 앞쪽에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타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버스 종합 안내센터 그 이게 돼 있거든. 이렇게 보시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줄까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버스 뭐 보시고 타셔도 돼요. 쭉 올라갑니다. 자, 우리는 이, 이 층에, 이 층에 바로 가죠. 여기는 이제 일 층, 일 층, 일 층 동해선 타고, 여기는 이, 이 층에 동해선 광역철도 자동 발매기에서 구입 가능합니다. 승차권은 무인권, 무인권은 그, 무인권은 또 뭐야? 모르겠어. 그거는 무슨 말인지. 그리고 지금 광역전철이 몇 분 때면은 동대구하고 부산, 동대구 부산 플랫폼이 이제 신화 쪽 일 번, 이 번 걸로 가시면 되고, 음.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 위에는 이제 고려 형상, 고래 형상을 해서 한국, 한국, 그러니까 이제 그 뭡니까? 여기도 써놨네요. 우리나라 울산의 상징이죠. 어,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그렇게 있는 거고. 요거는 오늘 뭐 써놨네요. 간단해 볼까요? 울산 구경, 벚꽃. 요거는 이제 울산대 가는 쪽 했고, 안 봐도 알겠네. 사계, 선암호수공원, 선암호수공원 있고, 남산. 남산은 여기 우리 저번에 한번 갔던데 여기 있고, 음. 어, 까마귀 때는 제가 많이 봤습니다. 이거는. 많이 보고, 울산공단은 제가 촬영했고, 장생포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 뭐 볼 거 없는 게 다 똑같지. 응. 다 똑같아요. 남자 화장실은 어디 가도.